내 착한 입술은 눈이 부시게 빛나고 잠재운 마음속에 파도를 나를 굴복시킨 채찍 너머로 넌 날 응시해 뚫어지게. 울 수가 없을까 생각보다 내 맘이 너무 힘들어.
아니 근데 보니까 내가 제일 못할 것 같아. 아 진짜로. 아, 나 왜 이렇게 지금 찬식이 형이 저희 집에 와 있거든요? 잠시만요. 여기 이 방 안 들어와요. 문 잠가 놓을 거예요. 지금 잠깐 보여줘도 되나? 찬식이 형? 아 진짜 좀 호들갑 좀 떨지 마. 호들갑 좀. 아유. 찬식이 형! 오. 왜? 왜 웃어?
그럼 나 V앱 보러 감
왜 찾아?
아니 아니 잠깐 어?
수고.
찾아가지고 시청자분들이 어? <laughs>
부끄럽네.
아, 뭐가 부끄러워? 어? 좀 같이 전에 방송도 했었잖아.
들어와.
어디?
디코.
디코? 나 들어와 있는데?
아, 들어와 있어? 들어갈게.
어.
500알.
<laughs> 무슨 500알이에요. 아, 근데 찬식이 형이 진짜 잘생기긴 했네. 볼 때마다 느끼지만 잘생기긴 했어요. 어.
게다가 비교 대상도 있었잖아.
안 삐졌다고요. 계속 안 삐진 사람한테 삐졌다 삐졌다 그러면 빡친다고요. 바로 빡겜 간다. 딜량 1등 간다.
오빠 목소리보다 목소리가 커요.
사실 1등은 중요하잖아. 우리 팀에서 1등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와, 이거
지금 아직
사람 많아요.
초반부터 빡센데 오다니.
괜찮아요. 막 싸워요, 막 싸워요.
사람 많아요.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
다 잡아줘. 알아서. 나 파밍해야 돼. 야야야야!
아, 찬식이 형 이거. 아유.
아니, 나 세팅하고 있었어, 세팅. 야!
어쩔 수 없어. 물건 줘.
안녕.
물건 줘, 물건 줘.
태준 뭐해?
아니 저걸 죽어?
아, 혼자 다니는 거 봐.
태준아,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아, 양각. 아니, 아, 양각인데 이거.
게임 하고 있는 거야?
아, 키고 있었는데 까비.
오케이, 오케이. 첫판 손풀기 제대로 했고 다음 판부터. 와, 뭐야, 5처치야?
당연하지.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뭐야, 아니 5명 잡았다고?
아니, 그러니까 혼자 있냐고.
아니 언제 5명 잡았지? 진짜 소름 돋았어 방금.
얘 첫판이라서 실력은 모르겠고 재미는 있대. 재미는 있대, 태준아.
안 되겠다. 진짜 진지하게 해야겠다.
이걸 줄여야 되나?
아, 나 크립토 말고 진짜 주캐릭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보고.
테이니. 아, 또 싸우러 가네. 이거 점프 뭐야?
아니, 킬 먹을 거 아니야?
아, 이거 맞네.
킬 안 먹을 거야? <laughs> 킬내기 아니에요, 킬내기?
맞죠, 맞죠. 오케이, 자신 있지.
당연히 많은 데로 가야죠.
야, 우리끼리 킬내기가 아니잖아.
대로 가야지 그 뒤에 이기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유, 여기 사람.
나도 도망간다.
야, 마우스가 안 움직이는데?
누가 막내라니.
야, 이태준 또 왜 혼자 절로 가?
아니, 아니지, 아니, 나 저기 갈 수가.
와, 이거를 살겠다고?
아니, 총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와, 윙맨이다. 바로 이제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와, 보라색 갑옷. 보라색 갑옷 들고 패러 왔어, 몸으로.
뭐야? 이걸 맞췄다고? 하나 누웠는데? 아, 뭐야, 또 죽었어요? 아유, 정말.
아니. 여기 다른 애들 있다. 여기 help!
아, 한 팀 더 있어, 한 팀 더 있어. 오케이.
<laughs> 아니. <laughs> 보고 있어. 어디 갔어?
이거 내가 에이스구만.
라라라라.
좋아.
나
<laughs>
다 잡았는데. 아, 뭐야, 나 왜 2명밖에 못 잡았지?
뭐야, 400밖에 못 넣었어? 아, 뭐야.
뭐야, 나 5명 잡았는데?
아니, 뭐야. 그럴 거면은 뭉쳐다녀.
와, 이거 완전 정치판이네.
야, 근데 목소리 안 들리는데, 방송에서?
와.
안 되겠는데 태준 없는 태준팀으로 나가야겠는데.
예, 예. 아니, 태준이 잘해. 아니, 태준이 잘해.
아니, 근데 솔직히 계속
시작됐네.
게임 소리가
먼저 죽으시잖아요. 그건 맞잖아요.
<laughs> 아니, 킬을 많이 하시던가요.
됐나?
이번 판 딜량으로 한번 봅시다.
아, 딜량으로 보자고? 그래? 그래? 아, 저기 팀장님, 근데 저는 킬 내기 때문에 일부러 사람 많은데 가는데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그래서 이제, 예.
표가 뭐예요?
일단 1등부터 좀 해보죠.
지금은,
1등부터 해보자고요?
예, 1등을 좀 하면 안 될까요?
아, 예, 예. 예, 아, 간단하죠.
예.
지금.
찬식이랑 할 때는 그냥 시작부터 계속 먹으면서 시작했는데 좀 어렵네.
이것 봐, 이거 1번. 아니, 근데 솔직히 봐. 아, 이거는, 와, 진짜 사람.
<laughs>
아, 제가 그냥 점프 마스터 할게요.
예, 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어떤 플레이를 원하시는지 한번 봐야지.
태준씨.
팀장님 핑 찍어주세요.
예.
팀장님 같이 내려. 팀장님이 팀원 버리면 어떡합니까?
예, 저도 압니다. 제가 갈게요.
네, 팀장님 핑 찍어주세요.
아, 제가 가요.
아, 예. 아, 이렇게 멀리서? 800m, 900m네.
아, 딱 보면 갈 수 있잖아요.
갈 수 있는 거죠?
갈 수 있어요? 아, 갈 수는 있겠다.
예.
예, 어우. 우리, 예, 생각보다 방어적이시네요.
<laughs> 아, 일단 <laughs> 우리 같이 좀 같이 좀 똘똘 뭉쳐가지고 좀 게임 좀 해봅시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아, 예.
사람 없네요?
난 800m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한번 에이펙스 하면서.
<laughs>
<laughs>
전 맨날 이런 식으로 해봐가지고.
아, 그래요?
아유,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어. 아유.
이 건물, 큰 건물에서 이렇게 다 같이 털고 있는데 저 멀리 가는 거. <laughs>
그럼 저 얘기하는 거 아니죠?
아니.
아유, 발소리! 아유!
발소리요?
예, 났는데요, 진짜?
거짓말 치지 마요.
잡으세요.
에이, 발소리는 무슨.
잡으세요.
충분히 작겠지.
팀장님인데.
일단 적이 없을 것 같은데 잘못 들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 무조건 들었어요, 진짜. 저 발소리 하나만큼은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요.
팀장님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문이 아무 데도 안 열려있는.
아, 진짜 들었어. 진짜 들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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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의심, 아니, 같은 집 의심하면 어떡합니까, 발소리.
오케이. 아, 예. 확인하는 거지, 확인하는 거지. 붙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보고 있는 거지.
붙어야 돼요?
아, 안 붙어도 됩니다.
붙어요, 붙어요, 말아요.
안 붙어도 됩니다. 안 붙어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나라!
왜 도망가요?
그 F로 뛰어야 돼.
왜 도망가요? 왜 도망가요? 왜 도망가요? 왜 도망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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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확인?
여기,
확인, 확인.
올라갔어요?
여기, 여기.
2층으로?
가보겠어요. 건물 한 놈 가보겠어.
어, 뭐야, 나 왜 죽은 거야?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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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허.
카카카카카카카카!
나이스, 나이스.
와, 나 방금 솔직히 좀 잘했다, 진짜. 너무 잘했다. 갑시다. 저 총 좀 쏴볼게요, 저.
그 페파 멀어요. 예. 많이 썼어요.
와, 너무 잘 쏴.
위치 체크. 여기. 페파 쐈어. 저 집에도.
아, 뭐야?
위치 정확히 봐.
아, 뭐야? 너무 아픈데? 아, 뭐야? 와, 뭐야? 말이 되는 그거야?
야, 다른 팀 온 것 같은데?
아, 뭐야? 와, 뭐야? 말이 되는 그거야?
야, 다른 팀 온 것 같은데?
따팀 아니야. 각 벌린 거야.
나 살았어. 오, 혼자 바닥.
두 팀이야, 두 팀.
어, 맞았는데?
나이스. 살렸어? 아, 살렸어?
오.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잘하는데?
<laughs> 태준 씨.
예, 예.
저 가방에 왜 아직도 1이세요? 저기 2렙 <laughs> 들고 오세요.
아, 저 1렙인가요?
예. 탭 누르면 다 보여요.
아, 뭔가.
야, 삼갑바, 삼갑바, 삼갑바.
아유. 오케이, 바로 가요.
태준이 빨리 와.
오케이.
사람, 사람. 나한테 붙어요.
먼저 쏘지 마.
크립토 필.
위치 확인. 봐. 나이스.
하나 컷.
피 채우는 중.
다른 분대가 있어요.
야, 야, 뭐야, 이거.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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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몸으로 막을게. 여기.
네. 아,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총이?
응, 그죠. 하나 더 붙었어. 밑으로 1층. 레이스.
어, 뭐야?
너무 아프다.
아니, 왜 이렇게 세?
이거 뒤로 빠지자. 위치 불리함. 나 중량탄이 없거든. 많이.
저 쉴드 젤 좀 주실래요?
오케이, 줄게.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뭐야?
이런 식으로 벽 뒤에다 숨겨두면 애들 오면서 걸리잖아. 그래서 뒷각 하나 보호할 수 있어. 사람 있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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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내 드론이 파괴됐어.
건물 위. 내 드론 부셨대.
드론을 부셨다고요? 그럼 뒤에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안 올라가지네?
뒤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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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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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앞에 거 볼 거야, 뒤에 볼 거야. 같이 봐야 돼.
아라라라라라라, 우리 왔던 길.
빼면서 해, 빼면서 해.
같이 봐야 돼. 위야, 아래야.
위로 올라가자.
빨리 정해. 나 아프다.
나 피 좀, 나 피 좀 먹게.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위에도 있어. 양각이야 이거. 왼쪽 바깥으로 돌아. 그래서 오면서 이거 하나 놔둘게. 저 터널에서 둘이 있는 거랑 우리 지하에 쫓아온 놈 한 팀이면 끝나거든. 쭉 돌아서 터널 먹자.
아, 뒤에 쏜다. 아, 뒤에 쏜다. 제발. 아, 제발.
이거 안전하게 하려면은 오른쪽에서 그냥 기다리면 되고 터널 죽일 거면 죽여도 되거든? 어떻게 할래? 안전하게 할래?
안전하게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고 태준이 쏘네 여기서 견제하자.
아, 쉴드가 또 없네.
죽었다. 한 팀.
아, 쉴드가 너무 빨리 까지는데 진짜?
여기 실드 배터리야.
Oh yeah.
싸운다.
터널에서 싸운다.
이거 갖다 둬야지 겨우.
이거 바로 챔피언인데, 이거 챔피언 각인데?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이거 갖다 둬야지 겨우.
이거 바로 챔피언인데, 이거 챔피언 각인데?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쟤 터널 아니거든?
터널 아니야.
응, 완전 안. 알구가 둘 눕혀가지고.
왼쪽에서 싸운다.
저 잡을 수 있거든?
야, 지금인데?
알구가 올킬.
긴장 풀지 마.
저 끝에 있거든?
쟤 도는 거 아니면은 잡을만해.
여기 있어.
너무 맞으면 안 된다.
1대1, 1, 그거 아니에요?
한 명일 수도?
쉴드 깼어.
저쪽에 적이 있다.
와, 사기야, 이거 사기야.
한 명은 아닌 것 같다.
완전 좋아.
둘, 최소 둘.
오!
장전 중.
얘네 어차피 나와야 돼.
드론을 회수하겠어.
여기서 견제. 갑옷 깼어. 방갈 실피. 방갈 컷.
한 놈 잡았다. 한 명.
진입.
오른쪽, 오른쪽 구석, 오른쪽 구석.
실피. 끝.
나이스!
와! 다 잡아, 홍빈이.
아니, 뭐야? 아니, 뭐, 한 게 없는데?
혼자 다 했어.
아니야, 데미지는 별로 못 넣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역시, 팀장님.
우리 팀장님.
무슨 소리야?
역시 팀장님.
아, 데미지가.
아니, 나 왜 500,
태준아, 태준아, 데미지 보자며.
아니, 체감상 한 1800은 넣었는데 500밖에 안 들어갔지.
아니, 15,000.
왜? 이거 버그인가?
오반데?
아,
데미지 보자며.
이거 버그네. 아, 근데 이거 에이펙스 이거 좀 고쳐주세요. 이거 진짜로. 오케이, 이번에 싸우러 가죠.
이번엔 싸우러 가자고?
이번에 싸우자고요?
예.
아, 뭐야.
아, 근데 다 잘하는구나. 아니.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뭐지?
꾸벅꾸벅.